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을 걷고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온몸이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머리끝부터 발까지 모든 질병은 떠나가라. 각 개인에 있는 각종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각 가정에 있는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치료가 임할지어다. 건강이 임할지어다. 회복이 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문제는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가운데 다 해결되고 모든 흑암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오늘도 저희들이 기도할 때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다 응답하여 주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드린 귀한 예물에 주님 복 내려주시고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에 주의 보좌에 상달되어 응답과 기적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한평생 말씀과 동행하며 말씀을 깨닫고 실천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